로또 1155회. 이번 주 여러분의 행운을 불러올 번호는 어떤 조합일까요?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죠. 첫 번째 번호는 1번입니다. 깔끔한 시작이네요. 두 번째 번호는 17번. 기대감을 높여줍니다. 세 번째 번호는 23번입니다. 점점 흥미로워지죠? 네 번째 번호는 30번. 안정감 있는 흐름입니다. 다섯 번째 번호는 39번입니다. 높은 숫자가 나왔네요. 마지막 번호는 20번입니다. 모든 번호가 공개됐습니다. 오늘의 예상 번호는 1번, 17번, 20번, 23번, 30번, 39번입니다.